전 세계 미식은 한국 셰프님들이 주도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혹시 그러면 1위가 대한민국 셰프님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1위가 대한민국 셰프님이 나오셔야죠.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조선의 정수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그랜드 하얏트에 온 이유는 저희는 오늘 아시아 50 Best Restaurant 이라는 행사가 열리기 때문입니다. 미슐랭과 다르게 아시아에서 또 최고의 레스토랑을 뽑는 그런 다른 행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지난해 밍글스가 13위인가요? 그 정도로 기억하는데 최고 순위를 기록했고, 그 기록을 혹시 더 다른 레스토랑이 깰 수 있을지, 아니면 밍글스가 다시 한번 더 올라갈지, 한국뿐만이 아니라 아시아 안에 포진된 주요국들의 레스토랑의 순위를 매기는 겁니다. 일단은 한번 들어가면서 한번 내부를 한번 봐볼까요? 여기 우리 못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사람 엄청 많이 하는데 뭐 어떻게든 낑겨 들어갈 수 있겠죠?
사람이 엄청 많네요.
우리에게는 초대권이 있으니까. 올해 2년 연속으로 지금 한국에 열리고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이제 좀 집중하고 있는 게 장, 저장, 숙성, 발효 이쪽을 굉장히 많이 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후 6시부터 8시까지 아마 리셉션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고 계시면 이제 수많은 외식업계 분들이 계시는데, 외식업계 분들 중에서도 셰프님도 계실 것이고, 또 아니면 이제 초청받은 분들도 계실 것이고, 일단 한번 쭉 둘러보면서 우리 한번 봐보시죠. The best water in all over the world. 미식 맥주라고 할 수 있죠. 엄청 비싸요. 고수가 들어가서 쌉쌀한 맛이 특징이지만 아로마 향이 엄청 강해요. 이름이 뭐였죠 이게?
이거 이네딧 담입니다.
스페인 맥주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확실히 아로마 향이 강한데 이후 딸려오는 오렌지 껍질, 그리고 와서 고수향이 은은하게 이제 비춰줍니다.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블랑 맛이랑도 비슷하게 느낄 수 있는데 블랑보다는 조금 더 이제 복합미가 느껴지는 그런 맥주라 여러 음식에도 어울릴 것 같습니다. 저 빨간색 두른 목도리가 굉장히 궁금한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할게요. 빨간 게 아마 셰프님들을 이렇게 빨간 거로 두른 것 같기도 한데, 이분은 지미림이라고 3스타 레스토랑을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스와니아에 그리고 마리포사, 그래서 소울과 함께 이제 같이 이렇게 진행을 하셨는데요. Well, what's the fascinating aspect of the Korean cuisine in your idea?
Oh, it's so diverse, and the flavors is like I really like it. It's very, very powerful, very nice.
한국 요리 같은 경우에선 다양성이 굉장히 이제 뛰어나다고 하고 맛이 강렬해서 맛있다고 합니다. What are the most favorite food that you like in Korean?
Cold noodles.
Cold noodles.
Yeah.
냉면을 굉장히 좋아해서 So in Mariposa collaboration, so you try to show what cold noodle is like?
Yep.
냉면을 가장 좋아하셔가지고요. 23일 날 있었던 행사에서는 이제 냉면을 착용한 그런 요리를 하나 보여줬었는데요. 저도 맛봤었지만 정말 맛있었고 싱가포르의 느낌과 한국의 느낌을 둘 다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여기서는 한국의 이제 유명 셰프님들이 이제 음식을 많이 보여주는데 바로 중간에는 미슐랭 2스타에 빛나는 스와니의 이준 셰프님이 있습니다. 오늘 요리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오늘 준비한 건 호박 선이고요. 애호박이랑 새우 둘 다 이제 천연적으로 달콤한 두 재료를 이용해서 들깨 국물이랑 같이 매칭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스와니의 이준 셰프님이셨습니다. 네. 셰프님 감사합니다. 아, 여기는 미슐랭 one star에 빛나는 온지음의 박성배 셰프님이십니다. 온지음은 혹시 어떤 곳인지 우리 그 이제 독자들을 향해서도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온지음은 저희가 전통을 연구하는 곳으로 온전히 짓다, 밥을 짓고 집을 짓고 옷을 짓는 그런 곳이에요. 본질적으로는 음식을 하는 공간이고 한국 문화를 보여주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저트 씬에 이제 새로운 한 획을 그어가고 있는 저스틴 리 셰프님이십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특징은 디저트를 단순히 달고 그래서 조그만 걸로 보지 않고 하나의 음식으로 음식의 맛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새로운 디저트 씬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발렌타인 컬렉션에서는 셰프님께서 직접 다녀오신 그 도시들의 가장 맛있었던 음식을 디저트로 초콜릿으로 구현했었는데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한남동에서 JL 디저트바를 운영하고 있는 저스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혹시 셰프님은 어떤 음식을 지금 보여주고 계신가요?
발로나 초콜릿하고 저 아시아 태평양 ambassador입니다.
올해 한국 레스토랑 순위 약진이 좀 더 있을까요? 아니면 지난해랑 비슷할까요?
오늘은 좀 더 들어가지 않을까. 지금도 한국에서 하게 하고 있으니까요. 네네.
홈 어드밴티지가
아, 당연하죠. 홈 어드밴티지는 무조건 존재합니다.
또 이제 세븐스도어의 김대천 셰프님을 모시고 잠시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순위 이제 결과 나오기 아주 직전인데요. 혹시 어떤 마음으로 지금 계시는지 아니면 좋은 꿈을 꾸셨는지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합니다.
이런 큰 행사가, 미식 행사가 서울에서 열릴 수 있게 돼서 그게 더 기뻐요. 저희 순위는 별로 크게 상관하진 않습니다.
그러면 세븐스도어에서 간략하게 어떤 곳인지 잠깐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세븐스도어는 한국의 발효와 숙성을 기본으로 하는 그런 레스토랑인데요. 한국의 전통적인 발효와 숙성을 기본으로 여러 가지 세계 요리들을 풀어내고 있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셰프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Buongiorno. Buonasera. 지금 저녁이라서 buonasera.
How is it to be in the most renowned festival around the world, Asia 50 Best Restaurant?
That's truly the biggest festival that is in the world, the most important for a chef. And I would have never expected to be here, because I'm here not because my chef passed. I'm here because I'm a TV person in Korea, and that's fun. That's very fun. So I really, really like this kind of thing. Yeah.
I hope you enjoy the night. 나중에는 저희가 더 유명하게 돼서 저쪽에 꼭 서는 날이 오도록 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미슐랭 one star에 빛나는 강민철 레스토랑 운영하는 강민철 셰프님이십니다. 최근에 기화강이라고 하는 레스토랑도 오픈했는데요. 어떤 음식을 기화강에서 볼 수 있는지. 네.
기화강에서는 기존에 뭐 존재하지 않았던 modern Korean cuisine을 지금 선호하고 있고요.
그럼 오늘 지금 준비하신 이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음식은 간장게장을 준비했는데요. 이제 서양인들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도록 저만의 특별 레시피를 이용해서 간장게장과 이게 김부각을 준비하였습니다. 한국적인 맛을 많은 외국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간장게장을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셰프님. 네, 감사합니다, 셰프님.
뭐 다들 느끼고 계시겠지만 현장에 오면 와, 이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구나. 우리나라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혀끝으로 전해져서 더 신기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미식에 원래 관심이 좀 많으셨나요?
저는 제가 음식을 잘 알지 못하는데 이렇게 미식을 멋지게 구현해내는 셰프님들이랑 좀 많이 알아요. 예, 그래서 평소에 자주 뵙고 얘기도 하고 저도 작은 소형사 자영업자잖아요.
네.
그래서 오다 가다 도움도 많이 받아서 이 도움받던 분들이 현장에서는 또 어떤 느낌인지 궁금해서 와봤어요. 예.
혹시 에너지로도 엄청 유명하신 분이다 보니까 오늘 지금 순위를 기다리고 있는 한국 셰프님도 기운을 팍팍 받았을 것 같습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초점이 안 잡혀서. 네. 한번 드셔보세요. 네.
너무 맛있어요.
저랑 정식당에서 코스로 먹고 와가지고. 네, 여기에서는 대한항공 그리고 와서 일본을 대표하는 위스키 중 하나인 히비키 여러 곳들을 이제 맛볼 수 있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인사 한번 하시죠. <laughs> 저희 바삭 대표님. 모자 포장은 뭐예요?
보자기 포장.
이게 왜 더 비싸져요?
아, 보자기, 이게 보자기가 비싸.
아, <laughs> 오늘 한국 레스토랑들이 어떤 결과를 거둘지에 관해서 조금 이제
제 소망은 한국에서 마지막으로 또 열리는 아시아 베스트 어워드니까 이번에 순위권 top 5 안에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제 대표님 좋은 기운을 받아가지고 좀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저희는 이제 일본을 대표하는 사케 중에 하나인 닷사이 부스에 와서 하고 있습니다. 닷사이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닷사이 아래에 숫자가 적혀져 있는데 이게 쌀의 정미율을 나타내요. 예를 들어서 닷사이 23 같은 경우에선 쌀의 23%만 남겨두고 나머지를 다 깎아내고요. 그래서 숫자가 적으면 적을수록 더 등급이 올라가는 그런 술입니다. 닷사이는 이제 야마구치에서 나오는 준마이 다이긴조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맛있다고 본격적으로 맛있다고 생각하는 것들만 만들고 있는 그런 술이라고 합니다. 그 トライしてもいいですか? 하나의 香り, 그러니까 꽃의 향을 느낄 수 있다는 것도 특징이라 이런 것도 한번 느끼면서 마시면 될 것 같습니다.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깔끔하게 들어가는 청주의 맛인데 뒤에 이렇게 올라오는 또 이제 아까 말했던 꽃과 비슷한 향을 느낄 수 있는 정말 특징인데요. 아, 피디님도 한번 드셔보시면 네, 드셔보세요. 네. 혹시 여기에 대해서 설명도 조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이네딧담은 스페인 그 맥주고요. 그 라거랑 밀맥주를 섞어서 만들었고 고수와 오렌지 껍질을 숙성시켜서 굉장히 fruity하고 body감이 좋은 맥주입니다.
이 맥주 같은 경우에서는 정말 미식가들이 자주 찾는 맥주입니다. 특히 우리가 아까 말했듯이 블랑이 상위 호환으로 보면 되는데, 먼저 들어가면 달콤하게 이제 밀의 느낌이 나면서 고수와 밑에 이제 따라오는 오렌지 껍질 향이 굉장히 향긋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맥주입니다. 개인적으로 밀맥주다 보니까 약간의 튀긴 음식에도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고요. 그냥 마셔도 돼요. 집에서 마시는 게 원래 제일 맛있죠. 유튜브 보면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아, 이 목을 치는 타격감이라고 해야 되죠. 맥주만 줄 수 있는 그 타격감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데 입안에서 조화롭게 융화되면서 정말 맛있는 한 모금이지 않을 수 없는데요. 우리 PD님도 한 잔 <laughs> 하시면서 이 맛을 한번 즐겨보세요. 아까 온지음, 원스타 온지음, 그래서 온전히 짓다 한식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계시는 조은희 셰프님이십니다. 순서가 나오기 전에 조금 떨리실 텐데 꿈은 좋은 거 꾸셨나요?
꿈은 아버지가 나타나셨어요.
몇 위 정도까지 예상하시는지?
더 떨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절대 아니죠. <laughs> 우리나라를 가장 대표하고 있는 셰프님만큼 오늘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조은희 셰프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an you please take your seats, as this evening's presentation is about to begin.
셰프님 인터뷰 한번 하시죠.
여기 해주세요.
<laughs> 셰프님 잠깐 인터뷰 잠깐만 가능할까요?
아, 네네.
네.
하나, 둘, 셋.
까치발을 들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식계의 선두주자, 그리고 나서 이제 새로운 것들 많이 도전하는 셰프로도 유명하신데요. 최윤석 셰프님의 아시아 50 베스트 레스토랑에 대한 소감 한번 들어보고 싶고,
대한민국은 정말 미식 강국이고요. 한국 셰프님들 정말 요리 잘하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국에서 자주 열려야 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요. 이런 계기를 통해서 진짜 요리 잘하는 멋있는 셰프님들 많이 계신데 리스트에 정말 많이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전 세계 미식은 한국 셰프님들이 주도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혹시 그러면 1위가 대한민국 셰프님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Good evening, and welcome to ASIA's 50 Best Restaurants 2025.
아, 1위가 대한민국 셰프님이 나오셔야죠.
Will you please take your seats?
<laughs> 쵸이닷을 찾아주시는 분들한테 한번 한마디
Presentation is about to begin.
네, 쵸이닷은 언제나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약 주세요.
아, 그리고 나서 저희 채널 이름이 조선의 정수예요. 네.
이렇게 이름을 줬어요?
네, 조선 반도에 있는 정수 기업들을 찾아다닌다 해서, 그래서 한번 조선의 정수에 대한 한번 한마디 한번 해주시면
조선은 아, 자, 조선의 정수 구독, 10만, 100만, 200만, 300만 쭉쭉 올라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윤남노 셰프님은 저희가 3달 안에 실버 버튼 나면 식사권 하나 거셨는데
3달 안에 제가 실버 버튼을 이 채널이 받게 되면은 제가 디핀 식사권 한번 쏘겠습니다. 됐나요?
실버 버튼 다시면 제가 2인 식사권 저도 하나 쏘겠습니다.
조선의 정수 화이팅!
조선의 정수 화이팅!
셰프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르챔버의 대표 바텐더시자 오너이신 임재진 대표 바텐더님 한번 모시겠습니다. 르챔버가 어떤 곳인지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르챔버는 그 청담동에 있고요. Speakeasy 컨셉으로 책장을 누르고 들어오는 그런 판타지한 그런 칵테일 바입니다.
이 행사가 한국에서 열리고 있잖아요.
네.
한국 셰프님들에 대한 좀 성적이 좀 더 좋게 나오지 않을까? 홈 어드밴티지에서.
진정한 실력으로 아마 순위가 될 것 같은데 저는 한국 셰프님들이 정말 실력이 대단하시고 올해도 좋은 성적을 거둘 거라 생각합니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Please come on up, enjoy your moment, and then kindly return to your seats. On to the best restaurant in Asia 2025, sponsored by San Pellegrino and Acqua Panna, is Gagan. Now, as we do a little bit of housekeeping, let's go ahead and move towards the middle.
조은희 셰프님 같은 경우에서는 이번 순위가 발표되기 전에 아버지의 꿈을 꿨다고 했는데 그 꿈이 과연 효력이 있었던 걸까요? 요번에 또 성큼 올라가게 되면서 온지음도 10위에 안착하게 됐습니다. 한번 수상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게 높은 순위를 받게 돼서 너무 진짜 기분이 좋네요.
원스타의 레스토랑 두 개를 이제 운영하시는 걸로 유명했는데 더 큰 목표가 혹시 생겼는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사실 뭐가 됐건 항상 상위 목표는 아니었고요.
네.
하던 거 계속 뭐가 매일같이 요리하고 이렇게 하고 있지 않을까.
셰프님의 동안 비결에 대해서도 좀 여쭙고 싶습니다.
주방에서 이게 젊고 어린 이렇게 패기 있는 팀원들하고 일하다 보니까
혹시 내년 목표는 어떻게 되시는지?
50이 안에 드는 거 <laughs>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선비즈. 또 봐요.
일단 먼저 10위 축하드립니다. 아까 셰프님께서 아버님 꿈을 꾸셨다고 하는데 혹시 그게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시나요?
모든 온지음 팀이 항상 열심히 해줘서 이런 좋은 순위로 모두에게 한식을 보여줬다는 게 가장 큰 기쁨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그럼 내년 목표 순위는 어느 정도로 생각하세요? 잔잔하게, 잔잔하게.
잔잔하게 네네 갔으면 좋겠습니다.
10위로 오르셨는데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좋아요. 마음을 다해서 요리를 했는데 이렇게 알아봐주고 인정을 받아서 너무 보상받는 느낌입니다. 감사합니다.
온지음이 1위 될 때까지 화이팅!
파이팅! <laughs>
네, 지난해에도 한국에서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했던 밍글스가 다시 한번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5위에 올랐는데요. 밍글스의 오너 셰프 강민구 셰프님 모시고 한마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희가 50 베스트 리스트 안에 든 지가 한 7번, 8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중에 가장 높은 순위를 얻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앞으로 순위 그런에 걸맞도록 더욱 노력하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셰프님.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셰프님. 이제 르챔버의 진짜 칵테일을 맛보러 오게 해서 아까 말씀하셨던 인삼이랑 이제 한번 소개 한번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옷이 바뀌었습니다. 서울 블라썸이라는 칵테일을 준비했고요. 봄에 이제 나무부터 열매까지를 생각하고 만든 서울의 봄이라는 칵테일입니다. 인삼 베이스고 소주, 강화도에서 나오는 소주하고요. 라즈베리, 라벤더, 상큼하면 산뜻한 향기로 마시는 칵테일입니다.
대표님, 서울의 봄이라고 하면 살짝 영화도 생각나잖아요.
안 그래도 그거 제가 지으려다가 우리 또 외국분들도 많으시니까 진짜 서울의 봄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어요.
<laughs> 네.
이제 최근에 이제 날씨가 좋아졌잖아요. 근데 하루하루가 너무 약간 사랑스러운 날씨?
네.
그리고 꽃내음이나 공기 자체가 밖에 나가고 싶어지는 그런 설레이는 날씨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스러운 날씨. 네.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르챔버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So here's Austin Gang, one of the famous chefs in South Korea and one of the best looking in South Korea. So chef, how's the taste of this 서울의 봄?
Well, I gotta try it first. <laughs>
<laughs>
It's very fresh. It has that, what is this, toraji or ginseng?
Ginseng, yeah, yes.
So it has that ginseng flavor, but not too bitter. It has a little bit of, I guess, the essence of spring. I think the bartender's trying to portray like springtime.
So when it comes to spring, what comes to your mind?
Namul.
나물, 나물.
Yes.
네, 아까도 인터뷰했었던 미슐랭 one star에 빛나고 있는 강민철 셰프님입니다. 셰프님, 혹시 오늘 준비한 메뉴는 간장게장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의도로 만드셨는지 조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평소에 간장게장을 잘 못 드시는 서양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비린맛을 최대한 잡기 위해서 직접 담은 블렌딩한 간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부감 없이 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런 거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
근데 진짜 맛있게 생겼다, 근데.
기다려봐요. 술 좀 마시고.
이게 더 어울릴 것 같아서 간장게장이 짜니까.
너무 맛있는데요?
네, 오늘도 이제 뭐 새롭게 이제 촬영을 끝냈고요. 정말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도 너무 좋았고, 정말 제가 마치 수상한 것처럼 기쁘더라고요. 물론 제가 수상하진 않았지만 한식이 앞으로도 이제 좀 더 한국 레스토랑들이 좀 더 약진하면서 좀 더 많은 기회들을 만들어갔으면 좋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아시아의 식문화는 이제 세계 속이 아니라 하나의 흐름으로 우뚝 섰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미식에 대해서 관심도 이렇게 높고, 특히 서울이 이런 곳을 주최할 수 있게 돼가지고 굉장히 기쁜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초청받으면 솔직히 다시 와서 어떻게 변했는지 또 보고 싶고요. 또 너무 많은 것을 보면서 큰 걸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아시아 베스트 50 레스토랑 진짜 최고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우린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즐기러 가시죠. <laughs>
Something gonna change. You waste all of your time covering up your tracks.